안녕하세요. 슬기로운 캠핑생활입니다. 오늘은 캠핑 장비에 쓰는 비용 대비 가장 높은 만족도를 얻을 수 있는 가성비 업그레이드가 뭔지 알아보겠습니다. 캠핑을 준비 중이시거나 이미 하고 계신 분들 모두 그렇겠지만 수많은 캠핑 장비 중에 어떤 것을 먼저 업그레이드해야 하는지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오늘 영상은 제 개인적인 경험에 기반한 의견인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캠핑 속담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사용하고 있는 망치와 팩을 보면 캠퍼의 구력과 실력을 가늠할 수 있다. 캠핑 장비를 처음 준비할 때 텐트나 타프 등 메인 장비에 밀려 망치와 팩에 신경을 안 쓰시는 캠퍼님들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첫 캠핑을 갔는데 노란 플라스틱 번들 망치와 젓가락보다 얇은 기본 팩으로 비브라늄보다 단단한 바닥에 팩을 박으려다 몇 시간을 허비하고 결국은 주변에서 돌을 가져다 손을 때려 다치기도 합니다. 말 그대로 계란으로 바위치기를 하는 건데요. 이렇게 부실한 망치와 팩으로 적게는 열 개에서 많게는 이십 개 넘게 팩을 박다 보면 손목 관절이 나가는 건 둘째치고 마치 채석장에 끌려온 죄수처럼 캠핑 자체에 회의를 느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캠핑용 망치와 팩은 처음부터 제대로 된 걸로 준비를 하셔야 합니다. 꼭 캠핑 전문 브랜드의 망치가 아니더라도 제대로 무게를 실어서 때릴 수 있는 튼튼한 망치가 많으니 꼭 준비를 하시기 바랍니다. 기본 팩도 처음부터 튼튼한 단조팩으로 최소 삼십 센티미터는 열 개 이상, 사십 센티미터 이상 되는 것도 네 개 이상 준비를 하시면 그동안 내가 왜 그렇게 팩 박느라 고생을 했었나 하는 생각이 들고 때리는 대로 쑥쑥 잘 들어가는 팩을 보면 캠핑 실력이 쑥 늘었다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실력 있는 요리사는 도구를 가리지 않는다지만 아시다시피 우리는 셰프가 아닙니다. 저도 처음 구매했던 코펠은 텐트를 살 때 서비스로 줬던 이름 모를 검은색 알루미늄 코펠이었는데요. 매장에서 설명을 들어도 잘 모르겠던 경질 코펠이니 연질 코펠이니 하는 구분은 사실 별 의미가 없었고 그냥 더 싼 것으로 준 것 같습니다. 어쨌든 공짜로 얻은 것이니 기분은 좋았는데요. 그런데 첫 캠핑 때 이미 뭔가 잘못되어 간다는 걸 느꼈습니다. 이건 뭐 한 번 쓰고 나니 조금씩 검은 코팅이 벗겨지고 벗겨진 코팅 가루는 도대체 어디로 간 건지 꺼림칙했습니다. 게다가 뭐만 좀 끓이면 바닥은 또 왜 그렇게 눌러붙던지, 설거지할 때 쇠수세미로 좀 닦았더니 기스는 또 얼마나 나던지, 같이 들어있던 플라스틱 그릇과 국자는 끝부분이 자꾸 녹아서 점점 작아지고 이건 뭐 환경 호르몬 에디션인가 하는 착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게다가 플라스틱 손잡이는 또 왜 그렇게 자꾸 녹던지. 그래서 다음 바꾼 코펠과 식기는 무조건 스테인레스 소재에 코펠은 바닥과 옆면이 모두 삼중으로 되어 있고 식기도 모두 스테인레스 소재로 바꿨습니다. 그랬더니 캠핑이 세상 편해졌습니다.
일단 조리할 때 코팅 벗겨질 걱정이 없어서 편하게 사용할 수 있었고, 바닥이 삼중이라 음식도 더 잘 되고 눌러붙는 것도 덜했습니다. 게다가 설거지할 때도 걱정 없이 닦을 수 있었죠. 사용하기도 편하고 관리도 편한데 게다가 튼튼하기까지 해서 한 번 바꾸고 십 년 넘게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건 유행도 안 타고요. 캠핑장에서 가장 긴 시간 동안 이용하는 장비가 뭘까요? 침낭? 매트리스? 정답은 바로 의자입니다. 약간 과장하면 잠자는 시간 빼고는 계속 의자 위에 앉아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그래서 캠핑 의자는 편해야 합니다. 아무리 요새 유행하는 고가의 초경량 체어가 수납 부피가 작네 모양이 예쁘네 해도 결국 의자는 편안한 게 최고입니다. 캠핑용 의자 중에 가장 편안한 것은 제품 이름부터 편안함이 느껴지는 릴렉스 체어입니다. 특히 목받침 부분까지 높이 올라가 있는 롱 릴렉스 체어는 기대 앉으면 잠이 스르르 올 정도로 편하죠. 게다가 가격도 가장 비싼 릴렉스 체어라고 해도 오, 육만 원대, 보통은 삼, 사만 원이면 브랜드 제품도 구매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의자를 펼치기도 정말 쉽죠. 가뜩이나 바쁜 캠핑장에서 릴렉스 체어의 설치 편의성은 최고입니다. 물론 단점도 있습니다. 접었을 때 부피가 조금 크고 밥 먹을 때는 배가 접히는 단점이 있지만 그래도 의자는 편안한 게 최고입니다. 저도 경량 체어를 많이 가지고 있지만 릴렉스 체어는 늘 따로 챙기고 둘 다 가져가기 귀찮으면 릴렉스 체어를 가지고 다닙니다. 저희 옆집 아주머니는 저희가 캠핑을 갈 때마다 혹시 이사 가냐고 물어보십니다. 캠핑을 안 해보신 분들은 상상하기 어려울 정도로 캠핑 장비는 다양하고 많죠. 오죽하면 집에서 주차장까지 몇 번 만에 캠핑짐을 다 옮길 수 있느냐가 캠퍼의 실력의 잣대가 되기도 합니다. 캠퍼님들마다 다양한 방법이 있고 카트가 좋다, 아니다, 왜건이 좋다 논쟁도 있고 심지어는 이런 대형 캐리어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저는 둘 다 써봤지만 결론적으로 이런 형태의 접이식 카트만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왜건도 쓰기 나름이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아래쪽이 개방되어 있는 카트가 아래쪽에 넓고 부피가 큰 장비를 쌓기 편했고 그 위에 단프라 박스를 추가하면 두 번 정도면 짐을 모두 옮길 수 있었습니다. 특히 추천하는 건 이렇게 바퀴가 안쪽으로 접히고 손잡이가 따로 있는 제품입니다. 적재 중량도 충분하고 테트리스 방법과 로프 사용에 따라 어마어마하게 높게 쌓아서 한 번에 이동할 수도 있습니다. 게다가 바퀴가 접히니 자동차 트렁크에도 잘 들어갑니다. 게다가 아주 튼튼해서 한 번 사면 꽤 오래 쓰니 가능한 제값을 주고 튼튼한 제품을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런 카트는 캠핑 외에도 일상생활 속에서도 필수품입니다. 장도 보고 쓰레기 분리수거, 중고거래 등 활용도가 너무 좋습니다. 캠핑 사이트 설치는 폴대에서 시작해서 폴대로 끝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특히 타프는 변화무쌍한 날씨에 맞춰서 높낮이를 조절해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갑자기 바람이 강하게 불거나 비가 들이치면 폴대의 높이를 낮춰야 하고 반대로 시원하게 높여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텐트도 출입문을 폴대로 들어올려 공간 활용도를 높이는 경우가 많은데 이때마다 폴대의 높이를 조절하기 위해 폴대 마디를 빼거나 추가하는 건 여간 귀찮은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게다가 높이 조절도 마디 단위로밖에 할 수 없으니 그만큼 제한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럴 때 슬라이딩 방식의 폴대를 한번 써보면 이건 완전 신세계입니다. 일단 슬라이딩 폴대는 일반 폴대보다 수납 부피가 작고 높낮이 조절이 자유롭고 사용도 간편합니다. 다만 구조상 강성은 상대적으로 약하므로 메인 폴대보다는 사이드 폴대나 텐트 업라이트용으로 추천드립니다. 물론 가벼운 실타프는 메인 폴대로 사용도 가능합니다. 오늘은 개인적인 경험에 따라 투자 금액 대비 만족도가 높았던 장비 베스트 오를 소개해드렸는데요. 그 외 다른 장비 투자는 가성비가 좋지 않다는 뜻은 아니고 제 기준으로 특히 더 가성비가 좋았던 장비를 추천드렸습니다. 슬기로운 장비 선택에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